안녕하세요. 직장인 주식 유튜버 마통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래곤프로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오늘 12월 25일 저녁 8시 방송 시작하죠. 제가 요새 이틀간 최악의 시간을 보냈어요. 제 17년 역사상 이렇게 최악의 매매를 한 적은 손에 꼽거든요. 일단은 뭘 했냐면은 LG전자가 자율주행 자동차 쪽 관련해서 마그나랑 회사랑 제휴를 했다고 해요. 그러면서 LG그룹주가 전반적으로 갔어요. 그 큰 LG전자가 상한가를 치고. 그래서 제가 그거를 보면서 이제 거의 이런 이벤트는 한 2, 3년에 처음 보는 이벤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당시에 막 장중에 LG상사, LG하우시스, 뭐 LG이노텍, 온갖 LG디스플레이도 그렇고 다 오르고 있어가지고 다 같이 오르겠다 하고 따라 들어갔어요. 근데 그게 고점이었죠, 사실.
음,
그래가지고 진짜 손해 크게 났어요. 예, 이게 그래서 그나마 얘네는 다행인 거는 물린 다음에 이제 떨어지길래 추매는 안 하고 이제 잘라냈거든요.
괜찮아요.
계속 자르고 자르고 이건 다행인데 그 다음날 제가 막 출근하면서 절대로 반등이 나오더라도 추매는 안 하겠다. 아침에 전날 크게 떨어지기 때문에 한 10%씩 떨어졌거든요. 그날 고점 대비해서. 그래서 제가 추매를 안 하겠다 생각하고 했는데 딴 걸 추매해가지고 망했지.
포기하면 편해요.
<laughs> 일단은 제가 LG전자 볼게요.
포기해요.
LG전자가 상한가를 간 다음에 다음날 시가 갭을 띄우고 이게 현재는 대장주가 됐어요.
네.
시장에서. 이게 떨어졌는데 시가총액 18조 회사라서 상한가 가려면 돈이 4조가 몰려야 되거든요. 지금 이거의 가장 현재 시장에서 의미는 이건 좀 의미 있는 건데 유동자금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4조 정도도 되는 돈이 하루 만에 움직일 수 있고 당일날도 움직일 수 있어서 네이버에서 거래량 급등 종목이라고 있어요.
네.
그리고 해당 거래 대금으로도 조회를 할 수가 있는데 기존에는 약간 N자형 패턴 주식이 좀 많이 나왔다고 하면은 최근 들어가지고는 T, 그러니까 피해침형 그날 올랐다가 쭉 내려오는 거 이게 좀 많더라고요.
음,
LG뿐만 아니라 뒤에 소개할 다른 주식들도 그런데 이러다 보면은 기존의 N자형을 기대하고 아 좀 내리겠거니 하고 반등하겠지 해서 뭐 중간에 또 추매하거나 아니면 존버하거나 다 죽었어 진짜. 되게 자기 지금 피해침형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다.
막장이에요, 막장.
절대로 1차 VI도 지금 위험해요. 2차 VI는 진짜 위험하고, 그러니까 2차 V라고 하면은 시가 대비 20% 상승, 그리고 1차 VI는 시가 대비 10%인데 차라리 그날 상승을 봤을 때 한 3에서 5%짜리를 공략하는 게 낫지. 그러면 까이더라도 사실은 3에서 5%잖아요. 까이더라도. 근데 막 10%짜리 15%짜리 공략 들어갔다가 걔네 원복하면은 마이너스 10% 하루만 치는 거라서 거의 죽음이거든요.
그쵸.
평소에는 종목 있을 때 많이 안 들어가는데 그런 거 이제 단타 친다고 할 때 자금을 크게 들어가신 분들도 있어요.
본인처럼.
내가 그랬어.
네.
이번에 내가 평소에 50만 원씩 들어가다가 50 많으면 300만 원. 제가 적정선이 300 들어가면 사실 물리면은 뭐 100, 100, 100씩 3일 나서 좀 잘라도 손해만 20에서 30 나고 그냥 무난하거든요. 뭐 300 날리면은 한 달 내내 실수해도 300 날리는 거라서 예, 월급 내서 다 커버 가능한데 이번에 막 3천, 5천 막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엄청 반성하고 있어요.
음, 음,
뭐 홀렸나봐 진짜.
괜찮아요. 본인 홀린 거죠, 뭐.
그래서 LG전자도 지금 분위기가 이래요. 안 좋고 LG상사도 3만원까지 찍었거든요. 제가 29,800원에 들어갔던 것 같아요.
야, 차라리 삼성전자 그거 들어가서 그랬어요.
직전에. <laughs> 삼성전자 좋죠.
차라리 삼성 확 오르던데.
내가 이제 LG상사는 18,000원부터 원래 가지고 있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가슴이 아파요. 왜냐면 좋은 주식이기 때문에.
네.
좋은 주식이 오르면은 또 흥분을 해. 왜 좋은 주식이니까 더 가겠지. 그 믿음 때문에 더 큰 금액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주식시장에서는 좋은 주식이 오른다고 해서 그 의미가 없다. 단기적으로는 확 내릴 수 있어요. 제가 가장 많이 물렸던 종목들이 올해 초에 1월 달에 돌이켜보면 다 올랐거든요. 현대미포조선이라든지 내노라는 되게 좋은 주식들 많았어요. 막상 걔네 1년을 두고 보면 오르는데 단기적으로 할 때는 좋은 주식이고 아니고 의미가 없어요. 크게 들어가면 거의 죽습니다.
네. 가치 투자자라면서요.
아직 기본 베이스는 다 가치투자 장투예요. 한 종목당 한 3개월 6개월. 가치투자의 좋은 점은 떨어졌을 때 존버를 하거나 추매가 가능해요.
네.
그냥 1개월 뒤에 봤다가 좀 아쉬울 때 좀 반등 줄 때 한 제가 한 10에서 30만 원씩 좀 사거든요. 그렇게 해서 작정하고 1년 끌고 가면은 어쨌든 7, 80% 승리합니다.
저번에 그랬잖아요.
물론 네?
2년도 괜찮고 4년도 괜찮다고.
사실 그럼 잘못된 투자긴 해요.
<laughs> 왜요?
<laughs> 아니 2년이나 4년을 기다렸어도 안 올랐으면은 <laughs> 처음부터 잘못된 거야, 그거는.
아니, 존버하면 된다며. 음, 음.
솔직히 1년 안에 어떤 결과가 나야 된다. 솔직히 2년 가면 그땐 잘라요, 좋다가.
아, 왜 흘러?
제가 그런 종목 중에 최근에 성우하이텍이라고 있거든요.
네.
자동차 부품 업체인데 정말 2년간 3년간, 2년간 고생했거든요. 그리고 내가 버티다 버티다 못해가지고 4,000원에 거의 다 잘라야 됐어요. 그것도 한 일주일 된 것 같아요. 어제 상한가 쳤더라고요.
원래 그런 거예요.
5,200원. 와, 내가 진짜.
원래 내가 나가면 올라.
아니 걔가 항상 이제 3,000원에서 4,000원대 부닥치고 이제 내려오고도 그거 다 세 번 반복했는데 어제 올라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뭐 남은 주주들은 잘 됐으면 좋겠네요. 전 없지만.
가슴이 아프군요.
예, 가슴이 조금 아파요. 아무튼 그래서 지금 제가 LG 상사, LG 하우시스, LG 디스플레이까지 물렸는데 거의 70% 잘랐고 이제 30%를 가지고 있는데 걔네도 점차 정리하려고요. 제가 한 종목당 비중을 한 300만 원 정도에서 500을 가지거든요. 500을 가지는 것도 좀 장기가 물려가지고 이제 쭉 계속 추매를 해서 그렇게 가지지 처음부터 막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요. 근데
그러면 이제 나가면 오르는 거 아니에요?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는데 충분히 그럴 수 있거든요. 제 자신한테 너무 실망해가지고 조금, 그러니까 다 나가진 않고 원래 하던 비중대로 종목당 아무튼 500 이하로 맞추려고요.
음,
지금 너무 비중이 높아요.
음,
메인 저거 종목 따치면 다 2,500, 3,000까지 갔기 때문에 그 어제 제일 잘못한 거는 이제 동원시스템즈 포장지 업체 중간에 1차, 2차 VR까지 거의 한 10분 만에 올랐거든요. 1차 VR에서 이제 보고 있다가 못 잡아가지고 추매한다고 들어갔다가 내려갈 때 원래 팔아야 되는데 진짜 뭐야 훈련지 진짜 계속 추매를 한 거예요. 거의 장 끝날 때쯤 내가 왜 그렇지 진짜 땅을 후회를 하면서. 네, 사실 주식하다 보면은 물리거나 잘못된 투자를 할 수가 있어요.
그쵸. 할 수 있죠.
근데 제가 가장 화가 나는 거는 원칙에 안 맞는 투자와 무리한 추매, 욕심, 고집. 주식시장에서 고집 부리면 진짜 죽어요. 옛날에 워커님한테 말씀드렸지 모르겠지만 제가 가장 자산이 많을 때가 지금이 아니라 사실 3년 전이거든요. 때가 이제 가장 제일 돈이 많았을 텐데.
한 100억 있었나요?
아니요, 당연히 그 허시적적 고집스럽게 한 종목 때문에 많이 벌어가지고 걔를 끝까지 가져가려 하다가 그 번만큼 더 까였어요. 그래가지고 진짜 나락으로 갔었는데 아 반성해야지. 그냥 아직도 못 잘랐어요. 절반 잘랐어. 그 종목 너무 비중을 크게 가져가지고 이번에 자른 김에 좀 같이 걔도 좀 자르려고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정법은 언젠간 승리해요.
제가 LG랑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내가 손해를 LG 쪽에서 많이 나거든요.
음,
3년 전 종목도 사실 옛날에 LG에 있다가 방사하네요.
음.
내가 LG는 가슴이 아프네요. 아, 일단 몇 개 종목 중에 무난한 종목, 얘네는 얘네들이고 조금 무난하게 지금 이제 어쨌든 장투로 가져가는 게 지금 SK렌터카 계속 실적도 그렇고 괜찮아요.
제가 LG에 들어가 봐야 되겠네요. 네.
가격대도 8,000원대까지 다시 내려왔거든요. 이제 지금 내려간 추세긴 한데 어차피 한 8,500원이 지지선이에요. 던질 사람들은 이제 더 계속 조금만 던지면은 좀 더 지지하면서 반등 가능성이 있어서 괜찮을 것 같아요. 얘가 지금 시총 4,200억에 올해 예상 매출 8,500억, 영업이익 600억, 당기순이익 200억, 예상 배당금, 배당은 안 주네요. 그래서 그냥 무난하다.
네.
네, SK렌터카도 괜찮을 거고, 인타스라고 해가지고 휴대폰 케이스 업체가 지금 계속 올라왔어요.
네네.
제 계좌 말고 그 이트레이드 증권에도 인타스가 조금 있는데 거기는 보유하는 종목에 대해서 이렇게 메시지를 쏴줘요. 인타스가 52주 신고가를 돌파했습니다. 축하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문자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네, 인타스가 <laughs> 정말 많이 없거든요.
음,
보고 좀 화가 나는 거야. 더 샀어야 되는데 아니면 중간에 사실 많이 팔았죠. 18,000원대, 19,000원대 그때 많이 다 추매하고 싶었는데 제 피해치 생긴 거 보이시죠?
추매하시죠.
인타스. 진짜 딱 추매하고 싶을 때 52주 신고가가 이렇게 뉴스 나올 때 사람들이 몰리겠죠 당연히. 그때는 좀 더 주목을 받으니까 딱 피레침이 오랜만이 아니라 거의 한 1년 만에 나왔어요.
몰리죠.
인타스. 지금 위험해요. 시총 4,600억짜리 되는 회사가 매출 7,500억, 영업이익 470억, 그냥 무난하긴 한데 주당 배당금 250억, 1%도 안 되네요 이제는. 무난한데 지금 접근은 어렵습니다. 저도 슬슬 정리를 조금 조금 더 해야겠네요. 엊그젠가 공시 중에 LIS라고 해가지고 대주주가 중국 애들인가 봐요. 근데 좀 사기를 친 것 같아요. 허위 마스크 공급 계약을 외국에 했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외국에 마스크를 태국인가 이렇게 팔았는데 많이 팔았다. 9,300억인가? 그런 말도 안 되는 공시를 내가지고 주가가 뛰었어요. 조금 지나가지고 사실이 아니다 이래가지고 보시면은 지금 차트 보이시죠? 이게 일주일 사이에 일어난 일인데 맞아요.
폭삭 무너졌네요. 올라다가.
8,000원 주식이 13,550을 찍고 6,000원대로 다시 내려왔는데 차트 보면은 더 내려왔죠. 그래가지고 제가 고민된 거예요. 이게 원래는 그런 공시를 내기 전에 7,000원대 중반한 주식이에요. 근데 지금 사람들이 다 던져서 이 회사를 믿을 수 없다 해서 6,000원대 초반까지 밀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사고 싶다는 생각이 같이 들었어요. 시가총액 이제 970억이고 작년 대비해서 매출액 1,500억, 영업이익 85억, 당기순이익은 마이너스 20억인데 올해 실적만 보면은 지금 영업이익이 그래도 100억대 초반을 하거든요. 그래서 좀 무난하게 내려왔는데 재무제표를 믿을 수가 없어.
악재네요, 악재 완전. 그러니까요, 악재야.
예, 좀 보고 있어요. 이게 좀
이거는 제가 볼 때는 다음 주도 내려갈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일단 외국인도 다 던질 것 같고.
이런 주식의 특징은 정말 급락하다가 하루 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게 보면은 시가 갭으로 하락을 하잖아요.
그죠.
뭐 여기서 확 더 떨어질 수 있지만은 어느 날 시가 막 2, 3일 내에 쇼부가 나올 것 같긴 한데 다음 주에 월화수중에 얘기가 나올 텐데 시가 갭이 아니라 딱 전일 종가를 유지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 좀 이제 사람들이 그럼 지켜볼 거거든요. 그때 급격하게 5%에서 10% 반등이 나올 수 있어요. 그것만 하는 사람들도 있긴 한데 <laughs> 우리 같은 사람 그럼 하면 안 돼. 진짜 죽어.
해보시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야. 그것도 도박판이야. 아, 요새 몸 사려야지.
라스베가스 안 가고 여기서 하시면 돼요.
맞아요. 그건 맞아. 그리고
저번 주에 한 거 이만큼 하시면 돼요, 다시.
그리고 업체 중에 이거는 오늘 25일이니까 엔터테인먼트 업체인데 스튜디오 산타클로스라고 하나 있습니다.
뭐 이런 막장 회사가 다 있나요?
<laughs> 이름이 장난 아니야. 그래서 실제 이제 회사명이고 진짜예요. 스튜디오 드래곤 아니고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모든 걸 포기한 회사네.
네. 여기 종합정보에서 공시 보면은 보시면 이거 실제 기사인데 스튜디오 산타클로스가 영화 배급사 메리 크리스마스한테 주식을 매각했다. 진짜 기사입니다. 진짜 회사들이에요 이거. 이거 지금 <laughs> 농담 아니에요 이거.
장난치는 것 같은데. <laughs>
<laughs> 보면은 이제 배우들이 있어요. 배우들이 있는데 배우 많더라고요. 한 30명 되던데요. 엄청 많은데. 근데 잘 저는 연예계 입장은 잘 몰라서
30명 중에 아는 연예인이 있어요?
한번 찾아보세요.
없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유명한 사람 좀 있나 봐요. 뭐 좀 있나 봐. 재무제표는 안 좋아요. 매출 400억에 당기수익 영업이익 마이너스 80억.
초토화네.
그래서 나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니 이게 10월 25일 이제 크리스마스 직전이면은 얘가 이름이 스튜디오 산타클로스니까 사람들이 관심이 조금 있어서 그런 테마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조금 반응하지 않을까 그 생각을 살짝 했거든요.
그래서 꼬라박았네.
예, 어림도 없어.
<laughs> 사람들이 참 냉정해.
어림도. 보면은 일주일 전에 오히려 더 던졌어요. 그래서 야, 그래서 아무튼 이런 종목이 있다.
그러니까
엔터테인먼트 업체입니다. 뭐 배우들을 네, 주식포탄.
산타클로스한테 선물 줬네. 주식 폭탄. <laughs>
자, 목요일날 들어가고 싶거나 좀 아쉬웠던 종목이 사실 대우건설이었어요. 그 수요일날 기사가 크게 이라크에 3조 원 항만 수주를 했다. 대우건설이.
네네.
이제 국외는 그렇고 내년도에는 3만 5천 가구 정도 국내 공급을 하는데 역대 최대 국내 1위의 공급량을 할 거다. 거의 확정이다. 실제로 좋거든요. 제가 대우건설을 뭐 중간에 좀 그놈의 LG 때문에 다 좀 팔고 있어가지고 대우건설이 진짜 한 80만 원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정말 이제 얘가 오랫동안 4,000원대 기다가 4,500원대까지 성장하다 5,000원 돌파를 하는 거예요.
음,
그때 저도 사실 더 사고 싶었어요. 사실 돈이 있어서 더 사고 싶었는데 애도 피대치 맞았어. 진짜 제대로 피대치 맞고 산에 또 다 털고 나왔죠.
음,
한 4,000원대 초반까지 밀리면은 한번 사고 싶어요. 얘는 좀 그렇게 보고 있고 이 피대치를 보면서 좀 생각한 게 있어요. 나만 당할 수 없다. 나는 들어가지 않자. 이 피대치를 맞고 끝난 주식들 찾기 시작했죠. 그 중에 지금 괜찮은 피대침이 나온 게 있어요. 바로 DB입니다. DB 들어보셨어요?
데이터베이스요.
아니. DB는 옛날 동부예요. 동부. 동부증권도 DB금융지주, 동부화재도 DB손해보험 이렇게 바뀌었잖아요.
네, 그렇죠.
동부 지주사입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은 애가 지금 760억인데 목요일날 어제 830원까지 진짜 10% 급등하고 2시로 보시면 급등했다가 바로 이제 내려왔단 말이죠. 그러면은 이게 T자형 피레침 제대로 맞은 거거든요. 게시판 들어가면 욕밖에 없는데 차트 장난 아닙니다. 지금 보시면은 거래량이 엄청 물렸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 이거 5일에서 7일 정도 지나면은 들어왔던 물량들 싹 이제 다 빠져나오거든요.
내년인데요.
그때부터 다시 이제 진짜 올리는 시작일 수 있어요. 애 DB를 지금 공략해볼 만해요.
동전주 자금 갖고 놀았다가 손모가지 잘리는 수가 있어요.
아, 근데 동부는 그래도 옛날에 한때 우리 롯동금 아니에요?
<laughs>
한때 날렸어요. 롯데, 동부, 금호. 물론 금호도 망가지고 롯데도 좀 이상해지고 동부도 좀 이상했었는데 <laughs> 아, 야구에서 엘로키처럼 참 아무튼 있었어요.
제 말하는데 다 이상하잖아. <laughs> 뭘 기대하는 거예요? 옛날은 옛날일 뿐입니다.
근데 이거 공략해볼 만해요. 동부가 그 안 좋은 회사가 아니에요. 정말 큰 회사예요. 동부손해보험이 또 막강하기 때문에 해볼만 합니다.
손목 잘리고 후회하면 되는 거죠.
네.
뭐.
이런 애를 공략해보는 게 BGF. 옛날로 하면 이제 보광 패밀리마트. 그래서 지금 편의점이죠. BGF 리테일. 얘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애도 피레침 나왔어요. 11시 반부터 딱 12시까지 피레침 맞고 내려오고 개인만 하는데, 보면은 한 일주일 전에 피레침이 나왔다가 좀 버티다가 또 피레침이 또 나왔거든요.
개인만 사네요.
얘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4,500원대 정도 그냥 예약 매수로 걸어놓으면 무난할 것 같아요. 사실 저 실제로 얘는 예약 매수 걸었어요. 그리고 아까 DB도 700원대. 그러니까 언제 내려올지 모르는데 내려올 것 같으니까 그때 좀 추매하고 그 다음부터 이제 존버해도 되거든요. 피레침 나온 다음에 열받아서 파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냐면 그날 많이 들어갔다가 물리면은 손해가 크니까 과매도가 나와요.
그쵸.
그걸 노리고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다 이제 과매수하겠죠.
그러니까 또 과매수하면 이제 본인이 이제 자기가 이제 잘못해가지고 뭐라고 해야 되나, 자기 함정에 하는 편인데, 그리고 또 하나의 피레치 그린케미칼.
한 몇 달 고생하면 되죠. <laughs> 몇 달. 네.
얘가 그 식당에서 유리판 거기 만드는 소재 들어간 회사인데, 아크릴판 들어간 회사인데, 물론 애가 11,700원까지 고점을 찍고 지금 내려오다가 반등한 상태인데 또 피레침 맞고, 이게 어디까지 내려오냐면 이제 상식적인 생각에서는 원래 6,000원부터 급등을 했으니까 6,000원까지는 내려올 수는 있거든요.
네네. 아크릴판. 네.
최악에는. 뭐 지금으로 하면은 마이너스 30%는 까이는데, 네.
진짜 최악이 되겠죠.
근데 사실 6,000원 그만 내려올 것 같아요. <laughs> 사실 피레침 맞아가지고 이거 한 2, 3일이면 내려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니 이런 거 기다려서 사는다고요.
포기해요.
기다려서. 아니, 괜찮아요. 차라리 당한 만큼 갚아준다. 우리가 그럴 수 있는데, 이게 10% 15% 급등한 거를 내가 잡아가지고 더 먹어봤자 5% 먹기도 쉽지가 않아요.
그러다 이제 4,000원 된다. <laughs>
근데 그렇게 급등하던 애들이 진짜 까여가지고 다시 제로로 내려오고 막 마이너스 10% 가면은 그 상태에서 플러스 5%를 반등으로 먹는 거는 차라리 그게 더 쉬울 수 있거든요. 그게 안전할 수 있어요. 어차피 가격대 낮았으니까. 그래서 지금 그린케미칼이나 BGF 그리고 DB 다 이런 컨셉이에요. 아니 내가 LG에서 당한 거 좀 갚아주려고. 나만 당할 수는 없잖아요. 나만 당할 수는 없다.
끝났네.
<laughs> 안정적인 주식으로 그거는 이제 코리안 E가 지금 안정적이에요.
마이너스인데요?
마이너스인데 그 얘가 보면 원래는 7,000원대 중반에서 8,000원대 초반도 잘 안 가긴 해요. 그래서 최근에 급등해가지고 제가 이제 잡고 싶었는데 내려오더라고요. 진짜 얘는 잡으려고요. 얘는 8,000원대 초반 8,250원 진짜.
물리겠네.
아니 애가 코리안 E가 재보험사면서 한때 얘가 10,000원대에서 놀던 애인데 어느 순간 7,000원대까지 이제 내려오더라고요. 근데 그게 정말로 저희 올해 3월이나 정말 그럴 때고, 얘가 지금 8,000원대도 싸요. 보시면은 시가총액이 1조인데 매출액이 10조 되는 회사예요. 영업이익이 이제 그 전에 2,400억, 당기순 1,800억이고 올해 예상도 그냥 비슷해요. 네, 보험사가 아쉬울 게 없다. 주당 예상 배당금 500원. 오, 배당률 되게 높네. 월요일에 사야겠네요. 조금만 사야겠다. 배당률 5% 넘는다는데? 그래서 오른 걸 수도 있어.
5%가 넘는데 5% 떨어지는 거 아니야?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는데 딱 사고 바로 8,000원 떨어질 수 있어요. 배당락 때문에. 네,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지엘을 얼마 전에 말씀드렸었는데 지금 이지엘 차트를 보면은 하방 7방을 맞고 이제 반등을 했는데 이지엘은 이제 다른 걸 떠나서 가장 과거부터 흔한 패턴이 하방을 맞으면은 하방에 한 5방을 맞으면 반등을 했어요.
네.
그래서 약간 공식적인 루트처럼 하방 5방 후 반등인데 최근에 패턴은 하방 7방이에요. 이게 되게 많아요. 내가 생각한 것보다 하방을 한 2방 더 주기 때문에 이렇게 접근해 주는 것도 나쁘지 않는 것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 최근에 특징적으로 KT 괜찮거든요. 그래서 급등하기도 했는데 기사가 최근에 난 게 있어요. KT가 요금제 좀 바뀌어가지고 해외 쪽에 뭐 통화하려고 하면은 KT 이용하신 분도 있어요.
네.
해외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평소에 10,000원대 나오는 게 최근에 KT가 요금제 바꿔가지고 한 30만 원인가? 나와서 고객이 열받아가지고 KT에 전화를 했다.
음.
그래가지고 환불해줬다 그런 기사가 나왔는데 아무튼 수익성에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물론 뒤에 가면은 계속 KT를 해지했다 이런 말이 나오긴 하는데 KT가 조금 이익에 좀 더 지금 초점 주고 있다.
음.
지금 월봉 보면 나쁜 자리가 아니에요. 어차피.
제가 말했죠.
뭐야?
월봉으로 볼 수 없는 시대라고.
월봉을 볼 수 없는 시대지. 한참 또.
근데 왜 월봉을 예쁘볼까요? 자꾸.
근데 저는 가치 투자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laughs> 저 원래 가치 투자해요.
계세요. 단타 치면서 무슨 가치야.
가치 투자.
글러먹구만. 요즘은 단타가 가치래.
과거에 HB 테크놀로지 뭐 그런 거 저기 뭐야 이어가지고 밀고 있는 게 신일전자도 밀다가 걔는 포기했고 이제 밀고 있는 이제 광명전기 좀 밀어보려고요.
이제 이것도 포기할 거예요.
네, <laughs> 지금 하방 몇 방 나왔어? 하방 4방 나왔는데 한 3방 더 나올 수 있긴 한데 일단 이제 광명전기가 봐봐요.
한 10방 더 나올 것 같은데요. <laughs>
시총 850억, PBR 0.8이에요. 지금 매출액 1,300억, 영업이익 80억, 당기순이익 70억에다가 배당금 15원 준다. 그럼 이게 배당률이 1%가 좀 안 돼. 1%가 좀 안 되긴 하는데 보면은 공급계약도 지금 한국철도공사랑 하고 있고 지식산업센터도 하죠. 그리고 최근에 대주주 친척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분도 이제 주식을 매수하고 있다는 뉴스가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광명전기는 제가 지식산업센터를 좀 요새 관심 있게 보고 있기 때문에 좋을 것 같아요.
떨어지면 전화 줘요.
떨어지면은?
아니, 사고 나서.
사고 나서 떨어지면, 더 살 거야. 그러면 이건 조금 더 시간을 주고 좀 더 살고.
또 고집 부리는군요.
네.
몰리겠네.
참고로 이거 대북주거든요. 대북이랑 관계가 좋을 때 이거 오른다고 이거 올라요. 같이 햇볕 정책 때문에 저기 설치한다. 근데 오늘 기사 보니까 북한이 미사일 준비한다고 <laughs> 네, 나오더라고요.
네, 말했잖아요.
네, 참.
대북주라고, 대북주.
세상이 혼란하니까 사람들 다 전쟁 준비하는 것 같아. 이거 전쟁주로 좀 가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당연하지. 뉴스도 안 봐요.
뭐요?
코로나도 지금 바뀌는 시대에 바이러스도 지금 2개나 바뀌었는데.
그쵸. 세상이 어떻게 될지. 최근에 지식산업센터니까 오피스텔 규제가 주택수로 들어가면서 많이 이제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수익형 부동산 투자할까 생각하면서 지식산업센터형 기숙사 같은 경우에는 주택수에 안 포함이 돼요. 그리고 전입신고도 안 되거든요. 그 원래대로 따지면 쪽으로 해가지고, 그리고 그 오피스텔 똑같이 이제 모든 뭐 쓸 수 있는, 예를 들어서 냉장고라든지 그게 다 붙박이식으로 옵션이 다 들어가 있어.
옵션이요, 옵션. 네.
그래서 정말 편해요.
풀옵션.
그래서 내일 좀 보러 가려고요. 가산.
이사 가려고요?
네? 뭐 안 되면 내가 살지 뭐. 안 되면 괜찮던데? 괜찮은 것 같은데. 어차피 왜냐면 좀 싸, 오피스텔보다 싸요.
내년엔 주식도 다 팔아야 되는 건가?
주식은 이제 더 이상 <laughs> 컨텐츠를 바꾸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주식만 하다가는 조금씩 조금씩 부동산 공부해볼게요. 얼마 전에 당진에 있는 해링턴 아파트가 있어요. 그게 1,000만 원을 내면은 그 중도금도 대출도 아니야. 효성에서 다 대준대요. 중도금을. 대출도 안 일으켜요. 1,000만 원만 내면 입주시까지 쭉 간다. 그리고 심지어 그 안 팔리다 보니까 MGM이라고 해서 120만 원 캐시백에서 880만 원이면은 59제곱미터, 84제곱미터 다 똑같이 살 수가 있다.
아, 880만 원이면 살 수 있는 거예요?
아파트를 살 수 있어요. 당진에 있는. 가능성이 있어. 내가 봤을 때는 인생을 걸만해요. 880 가지고 인생을 걸만한 게 많지 않거든요, 사실은.
어디에요?
당진.
당진?
현대제철 근처예요. 가능성이 있다니까, 걔는.
왜 제철하게요?
정말? 아니, 어쨌든 입주할 사람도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거기가 예전에 말한 송산 산업단지라 해가지고 수소산업 클러스터가 한 몇 년 뒤에 만들어진단 말이죠. 이게 이미 클러스터예요. 이미 클러스터고. 이게 정말로 어차피 다른 포지션을 못 잡으면은 그냥 지금 그냥 1,000만 원도 안 되니까요.
한 10채 정도 사요. 한 번에 지르면 되지.
아니야. 야, 그게 2022년 8월에 이제 입주가 시작하는데 그때 되면은 그래도 84제곱미터도 보통 이제 3억 정도 하거든요. 그리고 보니까 59제곱미터는 2억 초반대에서 한 2억 5천? 2억 초반대였던 것 같아요. 부담돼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아, 왜요? 돈 노린 제대로 해야지.
안 돼, 안 돼. 당진은 아무튼 그렇습니다.
방금 전과 얘기가 다른데? <laughs>
다음에 한번 시간 보러 가시죠. 네, 마칠까요?
네.
저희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마틴이었습니다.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